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주식 이야기와 LG와 SK의 새로운 국면, 새로운 이제 싸움의 이런 트렌드, 그리고 이제 경쟁사인 머세데스 벤츠의 EQS, 이번엔 제발 좀 나오기를 바라면서 그 마지막으로 소소하게 스페이스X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마 스타링크 얘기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주식입니다. 예상했던 대로 주식이 올랐습니다. 꽤 올랐죠, 이 정도면. 그렇지만 이제 지난 이제 Good Friday를 통해서 엄청난 delivery를 이야기한 것 치고는 또 낮은 게 아니냐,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시가총액이 600 billion 달러가 넘는, 그러니까 600조가 넘죠. 거의 지금 환율로는 거의 700조에 가까운 회사가 하루아침에 거의 5% 가까이, 지금 4.5%? 뭐 그 정도 오른 거면은, 저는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사람들이 이 700점을 오늘 장중에 좀 넘었다가 좀 내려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아쉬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애널리스트들의 지금 월가에서는 테슬라 주식을 어떻게 예측하나 저도 좀 궁금해서 이것저것 좀 찾아봤거든요. 이제는 애널리스트 분들 이름도 외우겠는데, 이제 댄 아이브스는 웹부시에 굉장히 공격적이죠. 그리고 1년 안에 1000불을 넘을 것 같고 1000불대 올 것 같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1300불 간다. 근데 이분 걸 제가 왜 갖고 왔냐면은 좀 제 생각엔 좀 reasonable, 좀 합당해서, 그러니까 이런 대화 내용들 기사를 보면은 뭐 테슬라의 최근 이슈들, chip shortage라든지 중국에서의 문제, 그런 여러 가지 제 채널에서도 지금까지 쭉 이야기했던 것들을 이분한테 이제 질문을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저랑 아주 의견을 똑같이 그걸 잘 이제 defense를 했고, 뭐 바이든 infrastructure plan이라든지, 뭐 저는 직접적인 인센티브는 그렇게 해당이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infrastructure, 그러니까 전기차 충전소라든지 에너지 솔루션 사업이라든지 여전히 수혜를 받을 만한 여지가 많기 때문에 약간의 과정은 역시나 지난번 과정과 비슷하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좀 엇나가긴 하지만 결과에는 상당 부분 동조를 합니다. 그걸 상세히 잘 이렇게 defense를 하셔서 저도 이 정도 가격에 동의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재미난 거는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 당연히 비판적이신 분들도 있겠죠. 이분들의 생각을 좀 이해해 보려고 좀 찾아봤습니다. 저는 JP 모건이 가장 낮게 지난 이제 CNN의 예측치, 이제 forecast에서도 이야기를 했었지만, 이 JP 모건의 말도 안 되는 그 100불대 가격들을 보면서 아, 이거보다 더 낮게 치는 사람이 있나 봤는데 이제 구독자님께서 댓글에 고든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계속 반복해서 남기셔가지고 저도 그래서 더 이제 찾아보게 됐는데 와, 67불을 이야기하더라고요. JP모건은 심지어 100불대 이야기하다가 자꾸 이게 실적이 지금 좋지 않습니까? 테슬라가 계속. 그러다 보니까 소폭 그나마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155불이 됐는데 고든 존슨이라는 분은 정말 터무니없게 낮춰서 이야기하더라고요. 곰곰이 이 뒷 이면을 생각을 안 할래 이제 안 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다른 분들하고 너무 이 갭 차이가 크니까요. 그러고 나서 이제 생각해 본 결과 이분들은 결국 전기차를 부정하는 것 같습니다. 최소 전기차가 빨리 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좀 더 기존 내연기관 회사들이라든지 석유 회사들 이런 분들의 의견들이 더 반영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채널 처음에도 말했듯이 전기차 시장이 붕괴된다든지 전기차가 늦게 온다 그러면은 아, 이 테슬라의 주식 value 자체는 말이 안 됩니다라고 다시 한번 제 초창기 그 초심의 이야기를 다시 이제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이런 터무니없는 value를 측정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전기차 신봉자, 전기차가 빨리 오길 바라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아예 시작에 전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value가 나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굳이 비판을 하거나 이유를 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건 완전 전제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식의 지금 댄 아이브스 같이 지금 최근 일어나는 제 채널에서 계속 했던 그런 이슈들, 테슬라에 대한 이슈들에 대한 그런 디펜스처럼 이렇게 대화가 된다라면 저도 이 가격이 이렇게 수긍이 되지만 이건 아예 그냥 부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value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67분 진짜 와, 이건 좀 대단하네요. JP 모건을 깨는 가격이라니. 자, 그러면 이제 경쟁사인 머세디스 벤츠의 EQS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쟁 회사들을 보게 되는 건데요. 사실 현재 아까 그 전제에 대해서 아니 지금 내가 전기차를 정말 좋아하고 전기차를 살려고 그러면 이렇게 타 회사 거를 지금 미국 내에서 선택하기가 무지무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EQS를 좀 보면은 이제 머세데스 벤츠가 좀 학습 효과가 생긴 것 같습니다. 이제 어떻게 전기차를 내놔야 사람들이 어떤 포인트를 원하는지를 이제 아는 거죠. 첫 번째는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가 물론 WLTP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뻥튀기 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400마일 이상은 갈 거라는. 그리고 머세데스 벤츠가 지금 다른 내연기관 회사들 막 800볼트 쓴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나 이게 학습 효과가 생긴 거죠. 400볼트를 씁니다. 굳이 800볼트를 쓰지 않아도 그러니까 그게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 대신에 그런 것보다 당연히 그렇다고 800V 시스템보다 뭐 400V가 더 낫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800V가 더 좋은데 별로 지금으로서는 효과가 뭔가 실질적 이득을 보기에는 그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고 돈만 더 많이 쓸 것 같다라는 거죠. 그 대신에 이 plug and play, 그러니까 800V로 가서 더 빨리 충전하는 것보다 저는 중간중간에 우리가 편의성에서 잃어버리는 시간을 보완만 하더라도 훨씬 더 충전을 빨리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벤츠도 드디어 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내 이런 plug and play를 지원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한 점들을 이제 더 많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뭐 배터리라든지 이런 모듈, 그러니까 파우치나 지금 각형을 쓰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좀 국내 배터리 회사한테는 좀 좋은 소식인데 LG랑 SK 지금 국면은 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죠. 여튼 이런 벤츠의 좀 더 EQS에 대한 좀 디테일한 정보들이 나왔고요. 상당히 많은 정보들이 나왔지만 핵심은 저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의외로 800V가 아닌 400V와 이런 배터리 형태, 그리고 역시 제일 중요한 충전 환경 및 충전을 어떻게 우리가 제공할 것인가, plug and play가 진짜 의외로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벤츠가 잘 이제 습득한 것 같습니다. 그 외 부분들은 뭐 디자인이라든지 지금 제가 앞서 이제 영상을 첨부한 모습이라든지 이런 실내, 와, 실내는 뭐 끝판왕이죠. 뭐 기존의 이런 내연기관들, 특히 현대도 디자인을 어제 봤듯이 그런 그 목적성이나 실용성은 조금 디자인과는 별개였지만 디자인 자체들은 정말 기존의 내연기관 회사들은 이제 디자인 회사라고 불러도 되지 않을까. 실제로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중요 임원급들로 다 계시죠. 역시 그 효과를 테슬라를 보다 보니까 테슬라는 극도의 미니멀리즘이죠. 그리고 이제 완전 기능성에 초점을 맞추는 건데, 한 가지 그런 목적이, 그러니까 기능성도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목적이 정해지면 거기에 확실히 누수되지 않고 그 목적을 향해서만 완벽히 모든 게 이제 한 포인트로 모이는 그런 게 테슬라라면, 정말 내연기관 회사들은 화려합니다. 화려해. 진짜 실내는 정말 끝내줍니다. 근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EQC처럼 미국에서 출시한다 출시한다 아주 2년 동안 질질 끌다가 결국 안 냈죠. 그런 사태가 발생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워낙에 내연기관 회사들은 뻥을 너무 많이 치셔가지고 이번에는 물론 좀 가능성을 좀 이번에는 전 높게 봅니다. 이게 S클래스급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상 가격이 10만 불이 넘기 때문에 한국의 이런 파우치 배터리나 혹은 뭐 각형을 쓰더라도 그래도 좀 나올 만한 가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벤츠가 드디어 학습이 돼서 여러 이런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포인트들을 학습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좀 조심스러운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기분 좋게 벤츠가 아직 각형이나 이제 파우치를 쓰겠다고 실제로 광고 영상에서 언급을 했는데요. 그 파우치 배터리의 투 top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SK와 LG가 소송이 그때 붙어서 ITC가 LG의 손을 들어줬었죠. 그래서 이제 남은 거는 이제 판결 이제 승인과 이제 완전 이제 적용되는 그 타이밍과 혹은 이제 바이든 대통령의 거부권인데요. 예, 제가 테슬라의 그런 자율주행 특허를 이야기하면서 특허는 사실상 이게 소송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댓글이 그렇게 해서 기술을 보호하는 게 아니냐. 예, 그게 아닙니다, 사실. 예, 저도 특허를 내봐서 아는데 일단 특허가 내서 이게 기술이 어느 정도 공개가 되면은 똑같은 걸 구현하더라도 다른 방식으로 구현을 해서 특허를 낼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그러니까 이거는 특허가 어떤 기술을 내 걸 보호한다라기보다는 상대방이 이 영역에 들어오면 거기서 소송으로 붙어서 싸우겠다는 의지거나 혹은 합의를 보겠다는 거가 혹은 뭐 돈으로 누르겠다는 뭐 그런 의미가 더 큰 거지, 기술 보호는 예, 그 의미가 많이 예전에 비해서 퇴색됐습니다. 역시나 제가 약간 이상한데라고 해서 좀 더 자료가 나오길 기다렸었는데 역시나 예, 이런 일이 터지긴 하는군요. K가 그런 이제 ITC한테 소송을 지고 첫 번째 소송에서 지고 LG가 갑자기 이제 조지아 주의 주지사도 심지어 SK의 그런 지금 배터리 짓는 공장을 이제 보호하려고 하니까 LG가 그거를 이제 replace 이제 대체할 수 있다라는 듯이 이제 막 이렇게 나오고 여전히 판결을 기반으로 장악력을 올리려는 모습이 보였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다른 일이 일어나나 생각을 했더니 예, 역시나 이런 다른 소송이, 특허에 대한 다른 소송이 진행되고 있었고요. 거기서는 또 SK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게 됐는데, 그러니까 앞서 이야기한 그 특허 이야기와 비슷합니다. 결국 힘의 싸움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일종의 특허는 그 싸움에 들어가는 입장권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대기업들끼리는 그게 더 맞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현재 상황은 이거 SK가 조금이나마 좀 이 발을 넓힐 수 있어서 지금 거부권에 대한 행사에 대한 기대감 그런 것도 조금은 이제 올라간 상태입니다. 아, 참 이게 하루빨리 이게 좀 정리가 잘 돼서 어떻게든지 참 이게 요즘은 정말 한치 앞을 못 보는 기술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이런 뉴스들도 정말 한치 앞을 못 볼 정도로 정말 진흙탕이 <laughs> 돼가는 정말 액티브한 뉴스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요. 하루빨리 그래도 좋은 방향으로, 특히 한국의 두 기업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니까 그래도 어떻게든 좀 시너지가 나서 좀 좋은 방향으로 어떻게든, 예, 저도 안타깝게 이런 것에 대한 해법을 드리기는 참 어렵지만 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소한 또 스페이스X 업데이트를 하면 열심히 위성을 쏘고 있죠. 그리고 나사로부터 이런 coverage의 넓힘, 근데 아직 다 커버를 못하고 있지만 희소식은 지금 테스트하시는 분들이 속도가 늘었답니다. 지금 200Mbps를 넘는 속도로 왔는데요. 생각보다 이게 빨리 속도가 올라와서 저 역시 이게 받았을 때 어떤 속도로 인터넷 할 수 있을지, 지금 안 그래도 최근에 또 이상하게 저희 집 인터넷이 이렇게 중간중간 드랍되는 경우가 좀 있는데 살짝살짝요. 역시 케이블 인터넷이 지금 미국은 그렇게 한국 대비 그런 안정성 측면에서 좀 떨어지는 면이 있는데, 지금 스타링크는 그런 부분을 강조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안 그래도 그때 이미 업데이트 했지만 미국 내에서 이걸 쓸만한 사람들이 정말 많다 그랬죠. 근데 그런 latency에 대해서도 정말 확실한 그런 consistent한 인터넷 환경을 강조해 준다라면은, 그리고 예상보다 이렇게 속도가 빨리 올라오는 걸 봐서는 충분히 이 파급 효과는 정말 이게 퍼졌을 때는 더 커질 거라고. 물론 당장 지금 통신회사들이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이런 속도라면은 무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그래도 기분 좋은 200Mbps로 벌써 올라갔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